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2022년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에서 한국의 화려한 모습과 우리나라 축구의 미래, 이강인 선수의 놀라운 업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남자 축구 대표팀이 아시안게임에서 세 번째 우승을 차지하였다. 반면에 결승에서 패배한 일본 축구대표팀은 현지 팬들로부터 뜨거운 비난을 받았다. 황선홍 감독과 그의 팀은 7일 한국 시각으로 오후 9시 중국의 항저우에 위치한 황룽 스포츠센터에서 열린 2022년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결승전에서 일본을 상대로 2대1의 승리를 거두어서 금메달을 획득하였다. 이번 승리는 황선홍 감독 팀에게 2014년 인천 아시안게임, 그리고 2018년 자카르타 팔렘방 대회에 이어 아시안게임에서의 세 번째 연속 우승을 가져다 주었다. 게임 초반에서 한국 대표팀은 어려움에 직면했다. 일본의 선제골은 왼쪽에서 돌파를 시도하였고 드리블을 뚫렸음에도 수비가 벌인 문전 혼전 상황에서 침착하게 오른발 슈팅을 한 우치노 고타로에 의해 이루어졌다. 딱 1분 18초 만에 실점이 발생했다. 하지만 한국은 힘을 보탰다. 전반 27분에는 대회 득점왕 상위권에 오른 정우영이 동점골을 터뜨렸다. 오른쪽에서 황재원이 높이 올린 크로스를 먼 포스트에서 참 정확하게 찾아낸 정우영이 머리로 골을 넣어 점수를 맞추었다. 이례적으로 정우영이 이 대회에서 8번째 골을 터뜨린 순간이었다. 한국은 후반전에서도 그 속도를 줄이지 않고 경기력을 이어나갔다. 실제로 후반 11분에 페널티 박스로 아주 빠르게 공을 투입하여 정우영에게 전달, 그리고 넘어지는 동시에 조영욱에게 공을 패스하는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일본의 골망을 흔들었다. 한국은 이렇게 얻어낸 리드를 끝까지 고수하면서 금메달을 획득하였다. 한국은 현재 우승한 챔피언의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김치의 나라인 이 팀은 이번 아시아 게임에서 모두 이겼습니다. 그들은 6경기에서 25골을 넣었으며 오직 2골만 허용했습니다. 준결승에서는 U23 우즈베키스탄이 가장 큰 장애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U23 한국은 발광할 줄 아는 스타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경기하는 경험과 풍부한 경험을 가진 많은 품질 요소를 가진 팀, U23 한국은 신중하게 플레이하고 적당한 시간에 빛을 발합니다. 두 팀 모두 화려한 공격을 기반으로 전략을 구축하였습니다. 높은 수준의 선수와 균등한 기량, 그리고 좋은 전술적 사고력이 있어 그들의 게임은 매우 다양하게 펼쳐진다. 공격 중 한국 및 일본 둘 다 완벽하게 플랭크와 중앙을 공략하였다. 그 중에서 한국은 플랭크에서의 공, 롱볼과 고공 플레이에 뛰어난 경향이 있으며 반면에 일본은 중앙에서의 연계 플레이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다. 한국이 한일전에서 결승 승리를 올리며 금메달을 들어올린 이 밤에 일본 열도는 분노로 가득 찬 분위기로 빠졌다.
일본 조선일보의 보도에 따르면 SNS를 통해 팬들의 반응을 살펴보면 분노가 가득 차 있었다. 한 일본 축구 팬은 미드필더가 백패스를 해야 하는 규칙이라도 있는 것 같다고 말하며 이 병신스러움에 대해 토로했다. 이런 팬들은 일본 축구팀이 선제골을 넣은 후에도 수비적인 플레이를 계속하면서 결국에는 한국에게 역전패를 당한 것에 대해 분노했다. 함께 비판의 목소리를 냈던 다른 팬은 경기를 볼수록 지루해지고 피곤해진다. 옛날 일본 축구팀의 경기를 보는 것 같다. 용기를 가지고 공을 차보라고 강하게 비판하였다. 그러나 이번 대회에서 한국 대표팀의 승리만이 주목받는 것은 아닙니다. 젊은 축구 원더키드 이강인 선수의 뛰어난 활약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또한 아시안게임 우승과 이강인이 병역 면제 받았다는 사실. 각별한 소식이 파리 생제르맹 PSG 팀까지 전해졌다. 그 소식은 한국의 젊은 축구 선수 이강인이 22세의 나이로 아시안게임에서 고귀한 금메달을 획득했다는 것이었다. 이강인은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23세 이하 U-23 축구대표팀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맡은 주요 선수로 그의 역량과 완성도는 아시아 전체에서 주목받는 바였다. 2022년 7일 중국 항저우에 위치한 황룽 스포츠센터 스타디움에서는 아시안게임 결승전에 흥분 넘치는 전투가 벌어졌다. 이강인은 이 멋진 대회에서 선발 선수로 채택되었으며 전체 90분 경기 중에서도 많은 시간 동안 중심을 잡고 대표팀을 이끈 바 있다. 그의 활발하고 유연한 움직임은 중원과 공격 라인에서 특히 눈에 띄었으며 그의 천재적인 움직임은 팀을 효과적으로 이끌었다. 이강인이 이처럼 미드필드를 경주하며 팀을 위해 헌신하는 동안 그의 팀 동료들 역시 열심히 뛰고 땀을 흘렸다. 정우영의 이전 보이지 않던 동점골이 터져나와 그리고 조영욱의 역전골을 통해 한국 U-23의 승리가 결정되었다. 이강인은 느낌이 업적을 참고 함께 천정을 두드리며 경기장 곳곳에서 설레는 승리의 순간을 눈물과 함께 경험했다. 한국 축구대표팀의 이런 성과 중 하나로서 이강인은 고요히 그의 금메달을 목에 걸며 병역 특례 혜택을 얻게 되었다. 이것은 2018년 자카르타 팔렘방 대회에서 손흥민, 토트넘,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황희찬, 울버햄튼과 같은 한국 대표 선수들이 누리게 된 그와 동일한 특혜 조치였다. 이런 복이 주어진 결과로 이강인은 이제 프로페셔널 선수 생활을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 이강인의 병역 특례 혜택은 PSG 팀에게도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는 기쁨이었다. PSG는 이강인과 2028년까지 계약을 긴밀히 맺게 되었으며 그는 이제 병역 면제 혜택으로 인해 PSG의 가장 중요한 자산 중 하나로 등극하게 되었다. 이강인이 병역 문제로 인해 선수 생활에 방해받지 않아야 하는 이유로 PSG는 이 강력하고 유능한 선수를 잃지 않음으로써 제법 행운을 얻게 된 셈이다. 그가 선수로서의 역량을 지속적으로 키우고 있음에 따라 PSG는 그로 인해 이익을 점차 누릴 수 있게 될 것이다.
이 전후로 PSG는 공식 계정을 통해 이강인을 축하하는 메시지와 함께 한국의 아시안게임 승리를 축하하는 글을 게시했다. 그들이 게시한 이강인의 사진 옆에는 2022 아시안게임 대한민국 우승 South Korea WINS 라는 글자가 커다랗게 쓰여 있었다. PSG는 그들의 포괄적인 공식 계정 외에도 한국 팔로워들을 위한 한국어 계정에서도 이강인의 아시안게임 치열한 승리와 한국 U23 축구팀의 금메달 획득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게재했다. 그들은 PSG의 이강인 선수를 포함한 대한민국 남자 축구 U23 대표팀이 아시안게임 결승전에서 승리를 거두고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승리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라고 게시하였고, 이 메시지를 훌륭하게 표현하기 위해 빨간색과 파란색 하트를 사용하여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태극기를 표현했다. 그렇게 2022년 아시안게임에서 한국의 자랑스러운 순간과 이강인 선수의 활약을 함께 확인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미래와 PSG와의 새로운 시작, 그리고 우리 대표팀의 끝없는 도전에 대한 기대와 응원을 계속 이어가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요.